여기서는 한 지금 이 시간에 가면은 한 이십 분?
이십 분.
응, 가깝지?
별로 안 머네.
음. 아,
저녁 먹었어?
저녁이 목구멍으로 들어가겠냐 지금?
야, 이제 좀 있으면은 아까 뉴스 보고 나왔는데 삼 단계 고려 중이라고 하더라.
차라리 했으면 좋겠어.
차라리.
음, 너무
음.
하, 씨발, 힘드네. 우리가 저번에 촬영했을 때가 몇, 몇 월 달이었지?
촬영한 지는 두 달 된 것 같아.
그치. 또 그때랑 상황이 또 되게 많이 다, 달라졌어 또.
음.
두 달 사이에 나는 많이 달라진 것 같아.
그치. 음. 그때는 일 점 오 단계였나?
아니야, 그때도 이, 차, 기억이 안 나네. 하여튼 이 점 오 단계 하기 전이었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이 점 오 단계는 아니었던 것 같아.
음. 그때랑 상황이 또 많이 안 좋아졌어.
음.
근데 지금 별로 웃음기가 없지 않냐 지금?
그러니까 그때보다
저번에는 그나마 좀 괜찮았고 그때가 행복했던 때다 또 생각하니까 또 씨. 근데 지금 뭐 주변에 장사하신 분들 뭐 친구들 보면은 지금 무슨 생각으로 사는지 모르겠대 지금.
음. 어. 너 옆에 그 친한 술집 거기는 좀 일찍 닫은 것 같던데 문을?
어, 어 그래? 나 못 봤는데.
아까 보니까.
하여튼 지금 안 여는 데도 있어. 그냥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지.
음.
하루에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파는 게 의미가 있겠냐?
음. 어, 없지.
나도 솔직히 나오는 이유가 우리 가게마저 불 꺼져 있으면은 거리 자체가 어둡게 돼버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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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또 집안에 계속 있으면 머리 아파. 계속 안 좋은 생각만 하고.
음.
너 밥 먹었어?
어, 그렇지.
어. 지금 PC방 왔거든 잠깐?
그래도 좀 피씨방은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사람들이 와서 바닥 청소는 항상 해주고 있거든.
음. 음. 지금 보니까 아버님이 도와주고 계시네, 피씨방.
어, 알바를 쓰면 안 되니까 지금.
음. 아버님은 몇 시에 출근해서 지금까지 계신 거야?
내가 지금 아침에 아홉 시에 나가서 한 오후 다섯 시까지 하고 일산 넘어가서 또 장사하는 건데, 아버지는 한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도와주시는 거지.
어. 어, 어. 음. 음. 피씨방도 지금 아홉 시까지 하는 거지?
아홉 시까지.
피씨방도 매출이 많이 떨어졌어? 얼마나 떨어졌어?
아이씨, 많이 떨어졌지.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졌지.
지금 마감, 마감 중이야?
응. 어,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하냐? 아, 씨.
뉴야에서 피씨방 오고 이런 식으로 일과가 이런 거야?
응. 지금 이렇게 하고 있죠.
음, 혹시,
원래 피씨방도 알바생을 거의 다 썼었는데 지금 뭐 매출이 안 나오니까 알바를 쓸 수가 없어.
음, 어, 음,
마이너스야. 계속. 이렇게 해도 마이너스야.
어,
아,
오늘 매출 공개해 주실 수 있어?
매출?
음,
이십, 여기는 이십팔만 원 했다. 이십팔만 원.
이십팔만 원. 몇 시에 오픈해서 몇 시에 닫지, 여기가?
여기 피씨방 원래 새벽 다섯 시부터 가능한데, 근데 막 새벽에 하는 게 의미 없어서 아홉 시부터 아홉 시까지 하고 있어.
음, 어, 아홉 시까지, 아홉 시부터 아홉 시까지.
아.
음,
그래서 청소했고 다 했고 저기 또 스키장 막 가글 말라 한 거 보니까 살벌하더라.
아, 특히나 아, 터졌, 터졌지.
그리고 지금 뭐 해도시 명소 근처에 숙박은 백 퍼센트 이미 예약 다 찼다고 하더라고.
음. 이 시국에도.
음.
아,
꼭 해를 봐야겠대. 아, 이 시국에도 해를 해를 뭐 씨발 부실 수도 없고 이거. 아니 장난이고 뭐 차로 가서 차에서만 보면은 뭐 상관없는데 동해 그쪽은 또 워낙 명소다 보니까 그래도 오시는 분들도 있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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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근데 그거는 뭐 개인 자유니까 우리가 욕하면 안 되지 그런 거.
그렇지. 음, 맞아.
음. 하여튼 그래서 보면은.